오늘 이 시간에는 어, 심짱 프로와 대결을 했던 우리 아마최강 골프생각님의 스윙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 버디! 나이스 버디!
나이스 퍼팅. 나이스 터치.
오늘 이 시간에는 골프생각님의 스윙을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인데요. 저희 심짱 프로와 대결을 하셨던 아주 아마 최강이죠. 아, 골프생각님의 스윙을 좀 분석을 해야 되는 이유는 저희가 뭐 당연히 투어 프로의 선수의 스윙을 잘 따라 해야 되고 뭔가 아, 목표치가 있지만 사실 무언가 우리, 우리 보통 골퍼분들은 선수의 스윙을 좀 따라하기는 부족함이 좀 있어요. 뭔가 유연성, 매일마다 운동해야 되는 부분. 근데 골프생각님은 정말 이 아마추어 골퍼 중에서도 정말 최적화가 잘 되어 있다, 그런 생각이 좀 들고, 그리고 충분히 우리가 어, 뭐 투어 선수처럼 언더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충분히 그 정도 실력이면 우리가 충분히 따라할 부분이 있고 장점이 명확하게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제가 골프생각님의 스윙을 한번 분석해서 도움되는 부분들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골프생각님의 두 가지가 딱 생각납니다. 스윙 부분 당연하죠. <coughs> 두 번째 퍼팅 부분. 아, 정말로 퍼팅은 <laughs> 깜짝 놀랐습니다. 진짜 퍼팅 실수가 하나도 안 나올 정도였어요. 자, 먼저 스윙적인 부분을 먼저 얘기할게요. 골프생각님의 스윙은 약간 제가 볼 때는 어, 조금 음, 저는 보이는 스윙이었어요. 일단 한번 따라해 볼게요. 약간 약간 바깥쪽으로 들어요. 약간 바깥쪽입니다. 백스윙이 약간 바깥쪽이고 아주 간결한, 즉 느낌에 끝났어요. 끝났어요. 그리고 다운을 그 길대로 그대로 가지고 오시더라고요. 뭐 골프생각님이 추구하는 어떤 스윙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당시 저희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아웃에 약간 아웃으로 내려주는 스윙으로 가는데 두 가지 포인트가 있더라고요. 첫 번째, 다운스윙이 아주 힘 빼고 잘 떨군다. 봉! 정말 여기서 봉! 하고 정말 잘 떨구, 잘 떨구시더라고요. 정말 감동 깊게 봤어요. 정말. 두 번째, 하반신이 너무 단단하게 잡고 계셨다. 왼쪽 무릎이요, 스윙하는 내내 그냥 계속 굽혀져 있어요. 탁. 즉 키포인트가 이겁니다. 이겁니다. 힘 빼고 빡 치는데 왼쪽 무릎 잡고 있는 느낌? 이 느낌이었어요.
약간 선수들은 뭔가 이렇게 쫙 들고 인사이드 내려와서 뭔가 쫙 들고 임팩트 힙을 쫙 펴주는 느낌보다는 그냥 저는 약간 그 최경주 선수의 스윙과 뭔가 비슷한 느낌도 좀 봤던 것 같아요. 약간, 약간 이렇게 상체가 탁 돌면서 치는 그 느낌. 그래서 제가 한번 따라해 봤는데요. 사실 옛날에 제가 말했던 뭐 사실 뭐 지금도 계속 추구하고 있지만 풀톤 스윙과도 약간 연관성이 있는 맥락이 있어서 좀 이해가 조금 됐었어요. 그래서 한번 그거를 조금 한번 디테일하게 볼게요. 아, 약간 든 다음에요. 그대로 때리는데 힘을 쫙 빼고 그대로 확 때리는 겁니다. 일단은. 자, 때릴 때 왼쪽 무릎이 가만히 있는 거예요. 자, 드랍이 핵심 포인트예요. 그냥 뻥 하고 떨구는 거예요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그냥 빡 하고 떨구는 느낌이죠. 뭔가 화려하게 쫙 이건 아니지만 빡 하고 떨구는 힘이 상당히 좋았다. 슬로우 모션으로 봐도 몸은 가만히 있는데 여기 내려오는 손의 속도가 너무 빠른 거, 너무 아주 그냥 직관적으로 그냥 쫙 하고 빠지는데 그때 몸이 상당히 잡아주고 있다 라는 부분입니다. 몸이 그렇게 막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죠. 특히 하반신의 왼쪽 무릎은 그냥 가만히 있어요. 그냥 거의 이 수준이에요. 백, 거의 이 수준입니다. 거의 왼쪽 무릎이 계속 굽혀져 있는데 아, 정말 조금은 부럽더라고요. 아, 조금 많이요. <laughs> 많이 부럽더라고요. 어떻게 저렇게 몸이, 몸이 단단하게 자꾸 팔이 떨어지지? 골프 스윙에서 정말 어려운 거가 뭐냐면 팔을 확 떨굴 때 몸이 좀 돌아가는 경우거든요. 뭐 쉽게 해서 이렇게 내리는데 몸이 자꾸 이렇게 확 풀린다든가 임팩트 직전에 몸이 일어선다든가 임팩트 직전에 몸이 너무 빨리 열려서 문제인 경우인데, 그냥 여기까지 쫙 내려오는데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그냥 이쪽 무릎이 왼쪽 무릎이 그냥 그대로, 와, 인상 깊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사실 이 동작이 뭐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충분히 여러분들이 따라 하실 수 있는 스윙이다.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스윙이다. 자, 백, 약간 바깥쪽이고 약간 그 바깥쪽 그대로 라인으로 떨어지는데 왼쪽 무릎 그대로 느낌에 다운스윙 할 때 살짝 밟아요. 백, 밟고 밟은 거 그대로 유지하면서 빡! 이런 느낌이었어요. 뭐 이거를 디테일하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편안하게 백, 팔 빨리 힘 쫙 빼고 그냥 그대로 확 그냥 도끼 찍듯이 그냥 팍 찍는데 왼쪽 무릎만 잡아주는 느낌. 그러면 divot이 아, 어마어마무시하게 어마무시하게 딱 생기면서 아, 힘있게 날아가더라고요. 너무 인상 깊게 봤어요. 사실 그 안에 조금 제 뭐 좀 디테일하면 백스윙 테이크백 때는 약간 클럽이 닫혀 있으시더라고요. 좋은 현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뭐 합니다. 그리고 사실은 뭐, 어, 이런 부분도 있어요. 그 피지컬이 단단하신 건 부분은 뭐 없지 않아 있어요. 저도 뭐 이렇게 그대로 팔을 빡 떨고 싶지만 얘를 쫙 내릴 때 정말 클럽만 싹 떨어지고 싶은데 얘를 내리기 위해서 온몸이 <laughs> 있어져야 되는 우리의 현실이 있거든요. 여기서 어떻게 하셨는지 쫙 팔만 그냥 아이 부러워요. 아이 부럽습니다. 우리 골프 생각님이 아주 아 저는 아주 감명 깊게 봤어요. 자, 왔죠? 그대로 뻑. 와, 이런 식이 되겠다. 피니시도 약간 엉덩이, 제, 제 엉덩이 빼는 거 좀 보시나요? 그것도 좀 제가 지금 따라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살짝 그냥 딱 뭔가 이런 느낌으로 뭔가 쫙 이런 건 아니지만 아주 훌륭했어요. 그리고요, 퍼터. 퍼터는요, 저는 명확하게 제가 사실 유심히 봤어요. 아주 유심히. 롱퍼팅도 뭐 잘 아시지만 전 특히 숏퍼팅을 잘 봤습니다. 정말 숏퍼팅을 어떻게 저렇게 할까라고 했는데요.
Nice birdie. Nice touch.
여러분 딱 두 가지입니다. 딱 두 가지입니다.
Nice birdie.
옆그립을 잡고 계시거든요. 옆그립. 근데 저는 사실 옆그립을 그렇게 어, 연습을 많이 해도 옆그립이 어, 그렇게 잘 스타일이 안 나오는데, 옆그립은 여기 라인이 딱 붙어 있는 이 고정의 이런 느낌은 좋아요. 이런 느낌. 즉 막 손이 이렇게 흔들리고 이런 게 좀 적어지죠. 딱 옆그립 잡고 딱 그대로. 이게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. 페이스가 그대로 가는 것 하나. 페이스가 그대로 그대로 하나도 안 움직이고, 즉 이렇게 이렇게 잡았을 때 뭐 만약 이런 그립을 잡을 때 이렇게도 움직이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대로 쫙 밀고 가는 거 하나. 두 번째, 몸을 하나도 안 움직여요. 자, 제가 옆그립을 잡고 이렇게 해줘. 공 나갈 때까지 가만히 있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머리만 돌립니다. 아, 감동이었어요. <laughs> 이 골프를 안 하시는, 뭐 처음 들어보신 분이 아니 뭐 그냥 이렇게 잡고 가만히 있는 게 그렇게 대단한 거였냐 라고 이제 영상을 보실 수 있는데 대단한 겁니다. 공 치고 퍼팅하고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아세요? 사실 골프를 해보신 분들은 좀 아실 거예요. 우리는 공을 치면 몸이 움직이죠. 이렇게 따라 움직여요. 홀컵을 보려고. 그죠? 야, 근데 딱 고정해놓고 페이스 딱 고정해가지고요. 아, 하나도 딱 치고 딱! 아, 너무 감동 깊게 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퍼팅을 하실 때는 뭐 롱퍼팅에는 감각이 분명히 필요합니다. 이렇게 쇼퍼, 롱퍼팅 할 때 이렇게 정말 정적으로 하는 것보단 롱퍼팅은 사실 큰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하는 것이 훨씬 더 좋, 좋고요. 숏퍼팅은 내가 정말 보내고자 하는 그 자리에 딱 정확하게 포인트를 찝은 자리에 딱 보내겠다라는 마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것도 움직이지 말고 탁 하고 치시면 좋아요. 제가 그때 숏퍼팅 한번 잘하는 비결에서 뭐 사실 그런 퍼트먼 같은 그런 제품들 뭐 사실은 정말 괜찮습니다. 그냥, 그냥 페이스 하나도 안 움직이는 이 연습. 왜냐면 우리가 연습할 때 페이스가 열리고 닫혀 있는지를 내가 연습하면서도 모르거든요. 그런 연습법이. 그러니까 그런 어, 용품 써서 하는 거 아주 저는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기구 사서 하면 좋고요. 어, 아니면 뭐 이렇게 머리, 벽면에 머리 딱 대고, 이게 벽이라고 생각하면 벽에다 머리 대고 아무것도 움직이지 말고, 그 다음에 공 치고, 공 치고 가만히 있고 머리만 이렇게 돌리는 습관, 이렇게 따라가는 게 아니라, 야, 이렇게 해주시면 뭐 여러분들도 우리 골프 생각님처럼 언젠가는 우리 골프 생각처럼 멋진 스윙과 멋진 퍼팅을 우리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아주 뭐 디테일하게 더 뭐 디테일한 부분이 있지만 큰 그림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정도만 해도요 정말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. 아, 전 스윙이 특히 아주 감동받게 봤습니다. 특히 아이언샷이요, 어떻게 이렇게 똑바로 갈 수가 있죠? 그 스윙 스타일이 사실 몸을 안 움직이는 스타일이 숏게임도 잘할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우리 골프 생각님의 그런 장점을, 자, 우리 또 우리 또 단점 찾아내면 또 단점 찾아내지만 우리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장점은 우리 걸로, 저 사람 장점, 이 사람 장점, 장점만 다 모아가지고 우리가 한다면 분명 우리도 아주 잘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이 시간 도움이 되시기 바라, 아, 바라겠고요. 우리 골프 생각님 아주 좋은 스윙 그리고 멋진 플레이 보여주셔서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